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로 인해 세계 방산 시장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대한민국이 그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심지어 미국에 의존하던 국가와 러시아에 의존하던 국가들 역시 한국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폴란드가 한국의 K9을 구매하면서 한국 방산에 잭팟을 터뜨리자 유럽은 물론 미국마저도 이를 진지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세계 방산에서 단연 최우선 선택은 미국산 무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유럽산 무기였죠. 한국 역시 이들과 경쟁에서 꿀리지 않을 정도로 높은 수준의 퀄리티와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서 나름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서방 1세계 국가들 사이에서는 얕잡아보는 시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무기가 필요한 상황이 맞닥뜨리자 이들의 높은 콧대는 낮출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국산 무기를 유럽에 팔기 위해서는 여러 요인이 있지만 주요 문제로는 불확실성이 높은 공급망이 꼽혔습니다. 이런 단점이 지적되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폴란드가 독일이나 영국, 프랑스, 미국이 아닌 한국의 K9을 선택하자 폴란드는 수요를 충족해줄 수 있는 생산 능력, 기술 이전 및 협력, 현지 라이센스 생산 등의 이유를 들며 가성비 높은 가격, 성능도 다른 국가들과 비교해 꿀리지도 않을 뿐더러 오히려 부가적인 서비스가 뛰어난 이유를 들어 반박했습니다. 한국은 폴란드의 불안감과 국방력 향상에 대한 열망 등을 채워주기에 적격인 나라였습니다. 국내 공급 물량을 폴란드에 몰아주며 폴란드가 원하는 수량을 단기간에 채워줄 뿐만 아니라 운영 병력들 교육까지 그야말로 감동할 만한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이에 폴란드와 한국의 협력은 더욱 끈끈해지고 있는데요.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4.5세대 전투기 KF-21은 인도네시아와 함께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인도네시아가 분담금 문제와 기술 이전 요구 등의 트러블을 일으키며 잡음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폴란드 민간 군사 전문가들은 SNS 등지에서 폴란드 공군의 미래 전력 구성에 KF-21 보라매 전투기가 포함될 가능성이 크다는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예측을 배경에는 폴란드가 한국의 FA-50을 구매하면서 폴란드 공군은 F-35, F-16, FA-50 전투기로 한국의 공군 구성과 거의 같아졌기 때문입니다. 보통의 국가 공군력은 생산 단가도 높으면서 유지비도 비싼 하이급 전투기와 저렴하고 가동력이 높은 로우급 전투기, 그리고 그 중간의 틈을 메꿀 미드급 전투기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이 미들급 전투기로 KF-21이 제격이라는 것이죠. 이런 민간 전문가들의 예측에 설득력이 높아지는 움직임도 있는데요. KF-21을 최초로 민간에 공개한 사천 에어쇼에 맞춰 동유럽 최대의 항공산업 클러스터가 있는 폴란드 제슈프시 대표단이 사천시 항공우주단지를 살펴보고 갔습니다. 폴란드 대표단은 사천 에어쇼에서 KF-21을 둘러본 것은 물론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생산시설과 여객기 창정비 업체를 둘러보고는 사천시와 제슈프시가 항공우주도시로서 연합관계를 맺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단순 FA-50을 수출하는 일회성 성과가 아닌 항공우주산업에서 함께 힘을 합쳐나갈 끈끈한 동반자 관계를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KF-21의 개량형 역시 폴란드에 수출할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폴란드 최대 국영 방산업체의 세바스찬 회장은 KF-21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으면 기쁠 것이라며 한국이 KF-21 같은 차세대 전투기 연구개발 사업에 폴란드에 책임을 맡긴다면 영광일 것이라며 강한 협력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우려의 목소리와 반대 의견이 있지만 미국과 유럽이 선점하고 있는 항공 분야에서 한국이 활로를 개척할 수 있는 루트로 평가받기도 하는데요. 분담금과 기술 이전 문제로 트러블을 일으키는 인도네시아보다 폴란드가 더 바람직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베트남이 한국의 제2의 폴란드가 될 수 있다는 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베트남은 자유서방 세계 진영보다는 러시아, 중국과 결을 같이 하기 때문에 무기체계 역시 미국, 유럽 나토국과 달리 러시아, 중국제를 주로 사용합니다. 베트남의 최근 5년간 무기 수입국만 봐도 러시아 55.8%, 이스라엘 19.3%, 한국 6.6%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지난 2022년 베트남 국제방위 엑스포를 언급하며 여기에는 30개국 174개 방산업체가 참여해 군용기와 미사일, 드론 등 첨단 무기가 선보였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 개막식에서 팜민찐 총리가 이번 박람회는 전세계 방위와 보안산업의 최신 발전 동향에 대한 협력과 연구의 기회이다. 베트남이 무기거래 채널을 다각화하고 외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최근 러시아 무기의 방스펙과 러시아의 무기 생산 능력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면서 러시아의 무기에 의존했던 국가들에게서 이런 움직임은 예견된 것이라 볼 수가 있죠. 베트남 역시 남중국해를 넘보는 중국과 긴장관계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세계 20대 무기 구매국 중 하나로 이름을 올릴 만큼 무기에 대한 열망이 강한 국가입니다. 연간 무기 수입 예산이 약 10억 달러로 우리 돈으로 1조 3천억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과거 베트남 전쟁 당시 러시아와 긴밀한 국방협력 관계를 유지하면서 베트남 무기 수입의 70%를 러시아에 의존해 왔는데요. 하지만 미국이 베트남에 대한 무기 판매 금지를 해제한 2016년 이후 미국과 한국이 베트남의 무기 공급처로 떠오르면서 2021년 베트남의 러시아 무기 의존도는 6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거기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서방의 제재가 이어지면서 불확실성이 더 커지자 전문가들은 베트남이 러시아의 대체제로 유럽, 인도, 이스라엘, 미국, 그리고 한국 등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고 말하며 특히 인도, 이스라엘, 동유럽 국가들이 베트남 무기고의 80%를 차지하는 러시아의 무기체계 시스템과 호환되는 무기를 제공할 수 있어서 유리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호환성 여부를 떠나 한국 무기 구매에 대한 메리트가 높아서 베트남의 관심을 끌 것이라고 말합니다. 폴란드의 경우에서 증명되었듯이 한국 무기는 높은 가성비와 신속한 공급 능력이 또 한 번 증명되었고 다른 국가들이 꺼려하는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에 관해서 보다 유연하고 턱이 높지 않기 때문이죠. 베트남 총리가 개막식에서 기술 이전을 강조하는 것을 보면 한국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죠. 국제 정세가 극한의 긴장감 속에서 요동치고 있는데요. 한국의 군수 기술력이 세계에서 인정받아 더 높은 국방력으로 선순환되었으면 좋겠습니다.